안녕하세요, 감짱입니다. 오늘은 주제는 두 가지. 한 가지는 제가 운동을 하면서 느낀 점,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그 느낀 점을 어떤 운동을 통해서 풀어낼 건지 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볼게요. 어떤 운동을 선택을 한 건지는 shoulder press예요. Shoulder press를 가지고 자세도 설명을 하고 잘못된 자세, 좋은 자세 그런 컨텐츠도 잡아내고, 그리고 제가 느끼는 잘못된 태도, 습관, 가치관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의 말로 인용을 해볼게요. 사람마다 운동 스타일이 다르다. 이 말 저는 일부분 틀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근거에 대해서 shoulder press를 가지고 설명을 해볼 텐데요. 자, shoulder press를 귀나 코까지 또는 턱까지만 내리면 된다, 다 피지 않아도 된다 라고 얘기하는 게 저는 top level 선수들에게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 또 다른 말로 top level 선수들이 아니라 할지라도 다 내릴 줄 알고 다 올릴 줄 아는 사람이 내가 오늘 어느 정도의 중량을 들기 위해서 그 가동 범위를 선택해서 이까지만 들겠다 하는 게 다름을 인정하는 거고요. 네 스타일 오케이 인정, 맞네, 그렇게 해도 상관없지 인 거고, 만약에 그 사람이 이까지밖에 못 내려, 이까지밖에 못 내리는데 요까지 내리고 요까지 올리는 거는 내가 생겨먹은 근육이 다르고 관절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이까지밖에 못 내리는 거야. 그래 놓고 네 이까지 내리는 거는 관절이 네가 유연하기 때문에 이까지 내리는 거잖아 라고 얘기하는 게 틀린 거라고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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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내리는 훈련을 안 해본 사람이에요. 어느 정도는 덜 내려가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거의 대부분 어깨도 그러고, 예를 들어 데드리프트 할 때 또는 스쿼트 할 때 full ATC 역도식 스쿼트를 못해. 그러면 그건 문제인 거예요. 어깨도 못하고 허리도 안 좋고 무릎도 안 좋아. 그런 사람이 어딨어. 적당히 훈련을 하고 적당히 가동 범위를 만들어내는 훈련을 해낸다면, 계속 병행을 한다면 이건 한 1년, 2년 지나면 엔간해서는 다 내려와요. 이렇게 설명을 해볼게요. shoulder press로. 자, 정확한 자세는 밑으로 그대로 내려오는 겁니다. 얘가 일직선상, 이 최대 이완 때까지도 다 내려가지는 거예요. 근데 이걸 하라고 하면 사람들은 문제가 안 돼요, 안 돼요, 회전돼, 팔꿈치를 회전시키고 중량을 받치고 있다고, 받치고 있다고.
그리고 팔꿈치가 뒤로 안 빠지지, 안 빠지는 사람이 있다 칩시다. 근데 그러면 또 어떻게 하냐면 손목을 써요. 치사하게. 팔꿈치는 여기까지 내리면서 손목으로 써서 얘랑 얘를 맞춰요. 이런 식으로. 그것도 회전입니다. 그 다음으로 승모근이 올라가는 행동, 그리고 내가 생각보다 하늘 위로 올린다고 생각을 하지만 정수리까지 하늘 위로 어깨 위까지 올린다고 생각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앞으로 밉니다. 요걸 영상을 통해서 설명 먼저 해볼게요. 첫 번째 영상은 팔꿈치가 뒤로 나오는 영상 볼게요.
자, 팔꿈치가 뒤로 빠지는 게 보이시나요? 내리면서 팔꿈치가 뒤로 빠진다는 건 어깨가 회전이 된다는 얘기죠. 많이 내리지도 못해요. 잘못된 자세 1번.
두 번째 영상은 손목을 써서 내 봉에, 내 무게의 위치를 내 몸에 맞추는 거죠. 팔꿈치는 약간 나가버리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영상을 보고.
두 번째 잘못된 동작은 손목이 꺾여져서 이미 받치고 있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팔꿈치도 뒤로 빠지는 힘이 생성되는 겁니다.
세 번째 영상은 중량을 앞으로 미는 거예요.
손목이 꺾여서도 안 되고요. 2번 잘못된 동작.
내릴 때 잘 받쳐서 몸도 약간 뒤로 나가면서 영상을 보고 설명할게요.
세 번째, 무게가 보다 더 내 몸보다 앞에.
네 번째는 승모근이 올라가는 건데 이건 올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제주도 사는 제가 참 인정하는 유일한 물리치료사 조희호 군이 댓글을 남겼더라고요. 내가 생각할 땐 너무 기본적인 거라서 담질 않았는데 그 친구는 지적을 하길래 똑같이 한번 승모근을 지적해 볼게요. 올리면서 상승모근이 같이 딸려 올라가는 거예요. 같이 어깨가 딸려 올라가는 거예요. 영상을 볼게요.
마지막 네 번째는 너무 흔한 실수인데 상승모근이 위로 딸려 올라가는 현상이죠. 상승모근과 어깨의 분리를 시키지 못한 자세인 거예요.
마지막으로 완성된 자세를 봐야 되겠죠. 정확한 자세는 정리하면서 얘기해 볼게요.
모든 운동은 shrug를 제외하고는 목이 잘 보여야 됩니다.
손목이 움직임 뒤로 꺾기는 없이 팔꿈치가 그 자리에서 그대로 내려와야 돼. 요골과 척골, 쉽게 말해서 전완근 이 라인이, 팔뚝 라인이 밑으로 그대로 내려와줘야 된다고요. 그래야 어깨가 돌질 않는다고. 그리고 내릴 수 있는 범위 내까지 최대한 내리시는 게 좋아요. 내릴 수 있는데 이까지 올리는 건 인정, 다름이에요. 하지만 이까지밖에 못 내려. 더 이상 내리면 팔꿈치가 돌아, 회전해. 그거는 그 사람이 틀린 거예요. 실력이 그거밖에 안 되는 거야.
이 부분에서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 관절에 생기먹은 부분이 다르다는 건 인정합니다. 근데 어느 정도는 그걸 고칠 수가 있다고 훈련을 하다 보면. 정확한 자세를 한번 볼게요.
자, 이 네 가지가 네 가지를 하지 않은 채로 하는 게 보이나요? 밀면서 앞으로 살짝 나오고 내 무게는 정수리에, 그리고 팔꿈치는 그대로 밑을 바라보고 있고 손목도 꺾임이 없고 팔꿈치가 돌지 않아요.
여기까지 shoulder press 좀 이제 하시겠어요?
그걸 다 지키면서 하는 영상입니다.
중량은 어느 정도는 필요하겠지만 그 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관절 범위 안에서 최대의 가동 범위를 만들어내는 훈련을 정말 농있게 최대한 많이 해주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동 범위가 여기까지다 라고 판단이 되면 그때부터 중량을 올리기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건 숄더 프레스 뿐만 아니라 스쿼트, 뭐 턱걸이, 풀업, 벤치프레스 다 동일한 얘기예요. 이상 감짱이었습니다. 또 내일은 색다른 컨텐츠 안의 컨텐츠를 한번 고민을 해 볼게요. 감사합니다.